지금까지 저희가 살펴봤던 그 구원 얻는 믿음을 소유하게 된 결과가 어떤지 구원 얻는 믿음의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 앞에서 봤습니다만 잠시 요약하는 의미에서 참된 믿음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구원의 믿음은 예수님께서 이루신 사실을 받아들이는 데 불과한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인격을 인격적으로 의지하고 헌신하는 것을 말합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주님 때문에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음을 믿고 이러한 주님께 나의 모든 삶을 의탁하는 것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참된 믿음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위한 구원자라는 사실과 예수님께서 죄인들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함께 선포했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구원 얻는 참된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죄인됨을 마음 깊이 깨닫고 죄에서 돌이키고자 하는 회개의 심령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진정한 회개가 바탕이 되지 않으면 참된 구원의 믿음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과거에 우리나라에서 복음 전할 때는 이제 회개가 되어 있던 사람들, 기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눈물로 회개하던 사람들에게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주님을 믿으라는 그러한 메시지만으로 참된 믿음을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고 이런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회개가 되어 있었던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들에게 이제 믿음을 이야기했을 때 그들의 삶에 참된 변화와 함께 구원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지금은, 하지만 요즘은 일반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이 모임에, 이 우리 모임에서 자라나고 있는 어린 영혼들 같은 경우에도 많은 경우에 자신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깊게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지식적으로만 동의할 뿐 자기가 죄인이라는 그 사실 앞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신성한 두려움 앞, 두려움에 떨어본 사람, 떨어본, 떨어본 영, 영혼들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네 죄의 문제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해결됐다라는 사실만을 말해준다면 그들의 그 사실은 지식적인 동의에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제 성경의 올바른 그 복음을, 복음답게 하나님께 대한 그 죄로부터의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 그것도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동시에 전해야 되는 책임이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잘 안 받아들여지는 이유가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이제 우리, 우리, 우리 개인의 경험이 내가 옛날에 회개가 되어 있던 상태에서 믿으라는 메시지만으로 구원을 얻었다고 생각하기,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이 회개가 되어, 되어 있었던 상황임을 잊어버리고 믿으라는 전도로 여전히 충분하다고 생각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나는 믿으라는 말, 말씀만으로 구원을 얻었는데 뭐가 회개가 필요하다는 것이냐. 근데 본인은 이미 회개가 전에 되어 있었던 사람들인 거죠. 그걸 잊어버리고 여전히 믿으라는 메시지만으로 모든 사람에게 충분하다고 생각해서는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상태는 회개가 안 되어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이것은 모임의 안에서 자라나는 어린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구원받은 사람인가에 대한 결정적인 판단 기준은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주셨는가라는 점, 그리고 이것이 삶에서 생명의 열매로 나타나고 있느냐에 있다는 점을 마지막으로 언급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구도자로 하여금 구원받기에 필요한 필수적 진리들을 깨닫게 도와주고 자신의 죄를 진정으로 회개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구원자요 자신의 삶을 그분께 의탁하고 복종해야 하는 주인으로 믿도록 도와줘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결코 실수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지만 그가 참된 구원을 받았는지에 대한 결정적인 판단 기준은 구원 간증 안에 이 모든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느냐라는 점이라기보다 하나님께서 회개한 그를 십자가에서 인격적으로 만나주셨는가라는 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같은 죄인을 인격적으로 만나주셨는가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만남 결과 삶의 생명의 열매가 나타나고 있느냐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입술의 고백인지 진정한 생명의 이 심겨짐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 생명으로 말미암은 변화인지가 우리에게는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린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만 하나님 앞에서 정말 성령을 의지하는 가운데 많은 기도 가운데 이러한 것들을 판단해야 될 책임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점에 있어서도 우리가 실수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맥도날드 형제님 잘 아시죠? 맥도날드 형제님이 우리가 전도할 때의 잘못들이라는 제목의 글을 쓰신, 작고하시기, 소천하시기 얼마 전에 이런 글을 쓰신 적이 있습니다. 자, Evangelistic Malpractice라는 원어 원문의 이 제목을 가지고 글을 쓰셨는데요. 번역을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자, 복음을 전할 때 잘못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날 복음주의와 근본주의 세계에는 궁금증을 유발시키는 문제가 하나 있다. 그게 뭐냐면 회심자들이 믿음에 잘 붙어있지 않는 것이다. 전도의 열매들이 남아있지 않았다. 사람들을 영적인 출생으로 인도하는 일에서 일어난 이 모든 잘못의 배후에는 무엇이 있는가? 라는 질문이 제기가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복음 전도의 과정은 다음과 같은 몇 가지 기본적인 질문과 답변으로 이루어진다. 보통 복음 전할 때 이렇게 한다는 것이죠. 당신은 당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믿습니까? 예. 당신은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위해 돌아가신 사실을 믿습니까? 예. 당신은 그리스도를 당신의 구원자로 받아들이겠습니까? 예. 그렇다면 이제 당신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제가 구원을 받았다고요? 네, 성경 말씀은 당신이 구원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전개된다는 것입니다. 맞죠? 우리가 전하는 복음전도가 이렇게 됩니다. 이것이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맥, 맥덜 형제님이 오랜 경험을 통해 자신도 이렇게 복음을 수없이 수십 년간 전해왔는데 이러한 복음 전도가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엄청난 것이 있습니다. 언뜻 보면 이러한 방법과 메시지에는 잘못된 것이 없어 보인다. 하지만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는 위의 메시지를 재고해 봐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복음이 너무 단순하게 전달되고 있다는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다. 첫 번째 치명적인 오류는 회개에 대한 강조가 빠져있다는 데 있다. 죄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없는 참된, 인식이 없이는 참된 회심도 불가능하다. 중요한 또 지적이 하나 있는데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과 성령께서 내 삶에서 죄를 인식하게 하시는 사역을 경험하는 것은 별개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죄인이라고 인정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거는 지식적인 동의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그에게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게 해주시는 그 사역을 경험하는 것은 별개의 일이란, 다른 거라는 겁니다. 뭐가 필요하다는 거겠습니까? 성령께서 내게, 내 삶에 나의 죄인됨을 깨닫게 해주시는 그 사역을 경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참된 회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복음 전할 때 우리는 말하지 않는다. 이게 첫 번째 치명적인 오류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심각한 오류는 그리스도의 주인 되심에 대한 강조가 빠져 있다는 사실이다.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가볍고 즐겁게 지적으로 동의하는 것만으로는 핵심을 놓치고 있는 것이다. 예수님은 먼저 주인이시고 그 다음에 구원자가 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 살펴본 것이죠. 위의 메시지에 담긴 세 번째 오류는 제자로서 살 것에 대한 요구를 복음 전함을 받는 사람이 그러한 결정을 할 때까지 감추는 경향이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을 믿, 믿으려면 예수님을 믿는 삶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대가를 지불하고 살아가는 삶입니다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복음 전할 때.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사람이 혹시 이제 아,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고 싶어요라고 하면 아, 잘하셨네요라고 그냥 그제서야 말을 해주지, 그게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그 믿는 그 순간에 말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결코 이렇게 하지 않으셨다. 주님께서 전하신 메시지는 면류관뿐 아니라 십자가도 포함하고 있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 사실을 미리 말을, 먼저 말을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으면 복받고 천국 가고 하는 일이 잘 되고 영광 얻고 기쁨 얻고 만족 얻고 행복 얻고 모든 일이 잘 될 거예요 라고 말해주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는 삶은 세상에 핍박이 있을 것입니다. 십자가가 예수님이 걸어가신 것처럼 여러분도 그 길을 걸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대가를 지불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도 믿으시겠습니까? 여기서 나는 복음전도의 전략에 일정한 변화를 가져오게 될 몇 가지 질문을 제기하려고 한다. 우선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복음을 처음 듣게 될 때 곧바로 자신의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될 것이라고 기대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을, 이것이 번역체라서 좀 그런데 우리식으로 표현해보면, 구도자가 왔는데 딱 그 시간에 몇 마디 막 복음 전하고 바로 예수님 믿, 믿을 거라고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는 것, 것인가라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기대하죠. 딱 복음 듣는 그 순간, 그 첫 만남에서 예수님 믿는다고 구원 받았다고 고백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이 전도에 열심히 있는 분일수록 빨리 그 성과를 보려 합니다. 빨리 효과를 보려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복음의 내용에 대한 충분한 생각, 생각해보고 그 마음으로 고민해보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고민의 과정에서 역사하셔서 그의 인격 안에 하나님의 이 구원의 복음을 깨닫게 해주시고 받아들이게 해주시는 이런 과정들을 다 생략해버린 채 자기의 논리와 설득으로 그 사람을 몰아붙인다는 것이죠. 그 자리 현장에서 구원받았네요. 아, 그러면 구원이네요. 저는 의인이네요. 라는 말을 듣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맞는 생각일 것이냐는 것입니다. 아니라는 것이죠.
아니라기보다 그, 그런 식으로 우리가 성급하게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것이다. 복음을 간결하게 압축해서 전달하는 방법은 위대한 복음의 메시지에 적합한가? 그것도 같은 이야기입니다. 복음을 아주 압축적으로 이렇게 사람이 충분한 인격적인 어떤 과정을 거치는 것을 생략해버리고 몇 마디 말로 압축적으로 우리 뭐 전도지 같이 되는 게 특히 그런 게 많죠. 몇 가지 뭐, 뭐 씨씨씨나 이런 데면 사영리, 내비게이터는 뭐 다리, 다리에 와, 또 어디는 뭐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딱딱딱 압축적으로 몇 가지 사실을 말해놓고 그것을 설명하면서 동의하느냐, 동의하느냐, 동의하느냐 이렇게 넘어가는 이런 식의 방법은 아니라는 겁니다. 꼭 그런 전도지가 아니라도 그런 류의 전도, 그게 위대한 복음의 메시지에 적합한가라는 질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은 이것이다. 예수를 믿는 결단을 내리라고 사람들에게 일종의 압력을 주는 것이 과연 성경적인가? 이 질문은 당연히 아니라는 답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세요라고 우리가 말하는 건 필요합니다. 당연히 이야기해야죠. 근데 압력을 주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압, 압박을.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는 룸을, 그 여지를 만들어 놔야지 사람이 몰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참된 믿음이 나오는 것이지 사람이 그 논리로 설득으로 압박해 간다고 해서 믿으라고 압력을 가한다고 해서 그, 그 나, 나, 나타난 것이 참된 믿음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맥도날드 형제님이 성경에서 또 자신의 경험을 통해 발견한 복음 전도의 올바른 제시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맥도날드 형제님의 오랜 경험을 통해 나온 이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이 고백이 우리들에게 참된 시사하는 것이 너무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분도 과거에 아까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복음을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고 이 글을 보면 그들을 위해서 많은 전도 소책자도 썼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돌아보니 많은 문제가 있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한국의 모임도 이 맥도날드 형제님의 이 고백을 정말 귀, 귀담아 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달함에 있어 우리의 믿음의 기반이 되어야 하는 교리적인 건전한 기초를 놓기 위해 기꺼이 시간을 투자하려고 해야 된다. 성급하게 믿었다는 고백을 끌어내려고 덤벼들지 말라는 것이죠. 성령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그 시간을 우리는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회개의 필요성을 강조해야 한다. 즉 죄에 대해 완전히 얼굴을 돌리는 회개를 강조해야 한다. 단순히 지식적으로 내가 죄인이군요 이게 아니고요. 죄에 대해서 완전히 얼굴을 돌리는 회개를 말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제자로서 살아야 된다는 것이 무슨 의미를 갖는지를 충분히 강조해야 한다. 우리는 참된 믿음에 무엇이 포함되어야 하는지를 사람들에게 설명해야 한다. 그리고 우리는 성령께서 사람들에게 죄에 대한 참된 인식을 주시기를 기꺼이 기다려야 한다. 만약 우리가 이것을 한다면 우리는 지금까지의 이른바 회심자들의 숫자보다는 적은 수를 얻을지라도 더욱 참되게 거듭난 사람들을 더 많이 얻게 될 것이다. 이것이 맥도날드 형제님의 결론이었습니다. 이 글은 맥도날드 형제님이 소천하시기 몇 년 전에 기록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원문은 지금 인터넷에도 있고요. Evangelistic Malpractice 윌리엄 맥도날드를 치면 이 글이 뜹니다. 자, 이렇게 구원 얻는 믿음을, 참된 믿음을 갖게 되면 그 결과가 있습니다. 그 결과는 구속과 죄 용서를 받는다는 것이죠. 요새 개역 개정역에서는 속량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구속, 속량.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속량은 죄와 사단의 종으로 묶여있던 죄인들을 그리스도의 피값이 지불된 사실을 근거로 해서 자유로운 자로 풀어주는 것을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죄의 종에서 놓여나 속량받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과거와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한꺼번에 죄의 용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속량 곧 죄 사함을 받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축복은 칭의 곧 의롭다함을 얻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여기서 칭의는 좀 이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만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믿는 죄인들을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법정 행위를 말합니다. 실제 죄인이 의로워서 의롭다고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죄가 있음에도 그들에게 전가된 그리스도의 의를 바탕으로 의롭다고 선언하는 그런 행위를 말합니다. 구원 얻는 믿음이 갖는 또 하나의 결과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양자됨의 축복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과 또한 화목하게 되죠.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과의 원수 관계를 청산하게 되고 하나님과 화목을 얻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화목입니다. 양자됨을 좀 더 살펴보면 정의는 자녀의 지위와 신분을 부여하시는 하나님의 법적인 행위입니다.
양자됨을 보여주는 성경 구절로서는 갈라디아서 삼 장, 로마서 팔 장, 에베소 일 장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양자됨의 결과로서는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썩지 않는 하늘의 유업을 받는 그리스도의 공동 상속자가 되고 아버지 하나님을 근심시킬 때 때로 아버지로부터 사랑의 징계도 얻게 되는 이러한, 이것은 복입니다. 이것이 양자됨의 축복이고요. 칭의에 대해서 좀 더 보면, 칭의는 아까 살펴본 대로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믿는 죄인들을 그들에게 전가된 그리스도의 의를 바탕으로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법정행위입니다. 칭의는 죄로 인한 끔찍, 끔찍한 형벌에서 면제받는 것뿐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고 영생을 주시는 적극적인 의미까지 내포하고 있는 것이 칭의 개념입니다. 이러한 칭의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진노와 심판이 있을, 있기 때문에 그 필요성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칭의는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의 바탕을 두고 있고, 이러한 칭의는 그리스도의 의가 믿는 죄인들에게 전가된 사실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관한 말씀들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칭의는 지속적인 과정이 아니라 단회적인 선언이라는 사실도 중요합니다. 칭의는 나의 삶에서 계속해서 얻어가는 과정이 아니고 과거의 어느 순간, 즉 내가 그리스도를 믿은 순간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선언하신 그 과거의 사실을 말한다는 것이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여기에 시제가 바로 과거 시제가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칭의는 공덕상의 행위와 관계없이 오직 믿음으로만 받는다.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칭의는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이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빌립보 삼 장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난 의라. 칭의는 그리스도 안에서 얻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십 절에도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와 연합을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를 나의 의로 삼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로 연합됐기 때문에 주님이 가지신 의가 곧 나의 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의 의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의로운 자가 되는 것입니다. 나는 내 스스로 볼 때는 의가 전혀 없지만 여전히 연약하고 죄인이지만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을 때 예수님이 가지신 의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의가 되는 것입니다. 이 축복이 바로 그리스도의 연합을 통해 얻게 된 축복입니다.
그 이제 마지막으로 칭의와 성화를 구분해 보겠는데요. 다음 주에는 성화에 대한 본격적인 말씀들을 살펴볼 계획인데요. 들어가기 전에 칭의와 성화를 개념적으로 한번 구분해 보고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칭의와 성화는 개념적으로 구분되지만 또 서로 분리될 수 없는 특징을 갖습니다. 우리의 실제 상태와 상관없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지만 의롭다함을 받은 성도는 반드시 실제로 거룩하게 변화되는 성화의 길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연합을 통해 그분께서는 나의 의로움과 거룩함이 되시, 되시기 때문입니다. 의롭다함을 받지 않고는 거룩의 길을 시작할 수 없으며 거룩의 길을 가는 결과를 초래, 초래하지 않는 의롭다함은 거짓된 것입니다. 즉 칭의 없는 성화도 없고 성화 없는 칭의도 없다는 것입니다. 개념적으로는 분명히 구분이 됩니다만 실제적으로는 서로 분리될 수 없습니다. 의롭다함을 받은 성도는 반드시 성화의 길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 성화의 그 길을 초래하지 않는 의롭다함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거짓된 것입니다. 이것이 성화, 칭의와 성화가 결코 분리될 수 없다는 그 사실이 중요합니다. 칭의와 성화의 개념 차이를 보자면 칭의는 우리의 실제 상태와 무관하지만 성화는 우리의 실제 상태를 변화시키는 것을 본질로 합니다. 칭의는 죄의 책임을 제거하지만 성화는 죄의 오염을 제거합니다. 즉, 칭의는 죄의 형벌로부터의 자유를 말하고 성화는 죄의 권세로부터의 자유를 의미합니다. 칭의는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는, 영어로는 imputed라고 하는, 전가되는 것이지만 성화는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부여되는 imparted입니다. 그래서 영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칭의는 imputed 되는 것이고 성화는 imparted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칭의는 단회적인 선언이지만 성화는 단회적인 사실을 기초로 점진적인 과정을 밟아간다. 이 사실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성화에 대해서 앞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만 대부분의 내용, 다른 책들이, 다른 여러분이 책들을 보시면 성화는 점진적인 과정이라는 이야기만을 대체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살펴볼 내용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제시드릴 수 있는 것은 성경을 통하여 성경은 성화에 대해서 단회적인 사실을 기초로 해서 점진적인 과정을 밟아간다는 것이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나중에 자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칭의와 성화의 차이점을 서로 개념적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만 실제적인 의미에서 칭의와 성화는 분리될 수 없다. 칭의 없는 성화는 없는 것이고 성화 없는 칭의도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 안에 담긴 서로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는 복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인 적용을 위한 질문을 몇 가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에 살펴본 맥도날드의 글을 통해 볼 때 나의 복음 전도에서 달라져야 할 부분은 무엇입니까? 구원 얻는 믿음을 소유하게 된 결과 우리가 누리게 된 대표적인 축복들을 열거해 봅시다. 칭의에 대해 살펴본 내용 가운데 새롭게 알게 된 것은 무엇입니까? 자, 이런 것들을 스스로 질문해 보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이 구원의 축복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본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